어느 교회를 가든 저는 늘 부담되는 게 이 강단입니다. 키가 겸손해가지고요. 너무 높으면 어떡하지 뭐 그러는데요. 괜찮습니까? 감사합니다. 아, 제가 새생명교회 여러분들을 뵙긴 이렇게, 이렇게 뵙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렇게 이웃 교회에서 왔지만 또 교회에 폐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의미들, 이런 것들을 경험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제가 최근에 이제 주변에 있는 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많이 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교회의 미래를 좀 많이 생각을 합니다. 지난 유월 초에 한국에 좀 다녀올 기회가 있어서 한국에 가서 마침 또 저희 신학교 같이 다녔던 분들이 일 년에 한 번씩 모이는 모임이 있어서 거기에 가서 그분들하고 이야기하고 또 그분들이 생각하는 교회, 또 교회의 미래, 또 방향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많은 목사님들이 저를 포함해서요, 되게 본인들이 대학생 시절, 이제 말하자면 한 팔십 년대 중반에서 구십 년대 중반 사이에 대학생 시절에 활발했던 소위 말해 학생 사역의 르네상스 시대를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목회의 많은 부분을 그 당시로의 회귀에 힘을 쏟는 듯한 인상을 제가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아, 뭐 말씀드렸듯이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교회의 미래는 어떻게 돼야 될까? 그렇다면 세상은 어떻게 바뀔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서점에 가서 보니까요. 세상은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미래를 예측할 수 없을 만큼 지금 앞으로 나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정치인들도 또 미래학자들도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정확하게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 안에 어떤 고민이 생겼냐면 세상은 그렇게 정신없이 예측할 수도 없을 만큼 앞으로 쭉쭉쭉 나가는데 교회는 계속해서 삼십 년 전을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삼십 년 전의 교회의 패러다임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의 세상하고 부합할 수 있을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지금 교회는 어떤 고민을 해야 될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만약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삼십 년 전에 교회의 모습이 좋다, 그렇게 우기고 나는 그 길을 가련다, 그럼 제가 어떻게 말리겠습니까? 많은 어쩌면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모종의 이판사판의 정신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해보게 돼요.
근데 이판사판의 어원이 무엇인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불교 용어이기는 한데요. 요즘 현대에서는 이판사판 그러면 이제 막장이다, 끝장이다, 뭐 한번 붙어보자, 뭐 이런 의미로 쓰이지 않습니까? 아, 조선이 건국을 하고요. 불교가 그 쇠퇴하게 되죠. 예, 불교 사찰을 지키던 승려들은 하루아침에 다 천민 신분이 됩니다. 조선의 어떤 숭유억불 정책에 의해서요. 그래서 그 승려들이 이 조선 건국 이후에 이제 두 가지 고민이 생겨요. 하나는 어떻게 하면 사찰을 지킬까? 다른 하나는 어떻게 하면 불교의 정신을 지켜낼까? 그래서 한, 어, 많은 부류의 승려들은 그 소위 말해 천민들이 감당하는 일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 종이를 만들, 만든다든가 뭐 이런 어떤, 그래서 거기서 벌어들이는 돈으로 자신들이 생활을 하고 사찰을 지켜내는 역할을 담당했던 거죠. 그런 사람들을 사판승이라고 불렀습니다. 일사자를 써서 일을 하는 승려들이다. 그래서 그, 그와는 상반되게 깊은 산속에 은둔하면서 참선 등을 통한 수행으로 불교의 그 어떤 도, 법을 잇는 승려들, 이들을 부-, 두고 이판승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판과 사판승이 있는데 이 둘이 나중에 이제 후대로 내려오면서 막다른 골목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막장의 의미, 상황 이런 것들을 어, 표현하는 말로 이판사판이라는 단어가 이제 회자되게 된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원래 의미의 이판과 사판이 등장을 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한 마을을 방문하는데 마르다가 예수님을 초청하죠. 그리고 이제 자기 집으로 그 예수님을 초대해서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합니다. 무척 바빴겠죠. 여러분들은 손님을 초대하면 어떤 것들이 신경이 쓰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별로 하는 일도 없으면서 제 아내의 지시를 받아 뭐 화장실도 청소해야 되고 뭐 같이 바쁩니다. 뭐 실제로는 아주 그냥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면서도 왜 그렇게 바쁜지 모르겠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집에 들어오신 이후에 좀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해요. 어떤 의미에서 그러냐면 마르다는 여전히 바빠요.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서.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님과 놀고 있어요. 이게 마르다 입장에서의 관점입니다. 급기야 마르다가 예수님에게 짜증을 내죠. 어, 주님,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십니까? 동생에게 말씀하셔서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누가 사판입니까? 마리아입니까? 마르다입니까?
예, 마르다가 사판입니다. 마리아는 이판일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으시면서 보통 어떤 이해를 가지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통상 본문은 본문이 뭐 이판인, 그래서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뭐 초점을 맞추는 마리아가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본문을 좀 오해하시는 거예요. 본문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본문은 그 좋고 나쁨에 대한 말씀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하시고 싶은 어떤 의도된 말씀들이 있다는 거죠. 한번 보시죠. 본문이 묘사하는 마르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첫 번째로는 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죠? 두 번째는 하는 일이 많아서 어쩌다고요? 분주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걸 헬라 원문에서 보시면 이 distracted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요. 나 혼자 일하게 두십니까? 그러면서 어, 왜 나는 나 혼자만 일해야 돼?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마르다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뭐라고 얘기했죠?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뭐 한다고요? 예, 근심한다. 왜 불안해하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반면 마리아에 대해서는 본문이 뭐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까? 뭐 별로 묘사가 없어요. 특별할 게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마르다와는 좀 상반되다는 것을 조금 뭐 쉽게 생각은 할 수 있겠죠. 특별히 하는 일 없고 예수님 들어온 이후에, 그리고 별로 바쁘지 않고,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 한번 좀 보시잔 말이에요. 마르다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보시자고요. 첫 번째로 목적이 흐려질 만큼 많은 일을 하지 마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음식을 잘 대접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분주해졌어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것 때문에 마음이 날, 나뉘어졌어요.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음식이 중요합니까? 무엇을 먹는가가 중요합니까? 아니면 누구와 먹는가가 중요합니까? 지금 마르다가 음식을 준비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냥 배부르기 위함입니까? 아니잖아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함이잖아요. 근데 마르다가 마음이 나뉘면서 분심이 생기면서 원래 목적하고 집중해야 했던 예수님을 놓치고 음식 자체로 그 집중이 옮겨져 갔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정작 손님을 초대해놓고 그 손님과 대화하지 못하고 열심히 그냥 음식만 서브하는 모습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마리아와 예수님의 대면이 중요하다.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 있으니까 마르다보다 마리아가 더 낫다. 뭐 이런 생각을 하죠. 통상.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언니 마르다의 분주함은 외면하더라도 예수님 옆에만 있으면 괜찮습니까?
어, 교회의 일로 좀 옮겨와 볼까요? 교회에서 뭔가 행사가 있어서 누군가 준비하는데, 그래, 너는 준비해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 그래서 남들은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준비하거나 말거나, 저희는 고, 그, 그, 고고하게 앉아서 성경만 읽고 있고 기도만 하고 있으면 괜찮습니까? 마르다의 헌신이나 마르다의 어떤 그런 어떤 수고는 의미가 없습니까? 사실 예수님이라면 오히려 마리아의 이기적인 태도에 대해서 예수 한마디 하셨어야 했던 것은 아닌가요? 근데 예수님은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말씀이 없으세요. 마르다에게도 무슨 책망을 하는 투의 말씀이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뭐냐면 한 가지, 한 가지. 마르다에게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이라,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서 마리아에게, 마리아에 대한 어떤 것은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했으니 빼앗기지 않을 걸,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내가 얘기해도 소용이 없을 걸. 그러니까 마르다에겐 마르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고 마리아의 어떤 선택에 대해서는 예수님의 평가가 어느 정도 그 밑에 근저에 깔려 있는 거죠. 저희가 가지는 흔한 오해, 뭐 유혹이라고 해야 될까요? 교회 잘 다니고 헌금 잘하고 열심히 교회 봉사하면 충분합니까? 그렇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한번 이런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볼까요? 저희가 오늘 예배의 자리에 와 있지 않습니까? 예배 자리에 있는데 분주해요. distracted 돼 있어요. 아, 예배 끝나면 학교에 가서 돌려놓은 실험을 정리해야 돼. 또 오늘 저녁, 어, 그 저녁까지 뭐 마감인 페이퍼를 제출해야 돼. 그렇게 우리가 분, 분, 분산된 마음을 가지고 이 예배의 자리에 있으면서 정작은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고 있냐면, 아, 저 목사가 설교를 일찍 끝낼까 말까? 내가 학교에 몇 시까지 갈 수 있을까? 몇 시까지 가면 몇 시까지 실험을 정리하고 뭐 페이퍼를 정리해갖고 내일 뭐 그 랩 미팅에서 뭐라고 교수님한테 얘기할 수 있는 것을 언제까지 몇 시까지 하고 저녁에 와서 애들이랑 놀아줄까? 이러면 이게 예배입니까? 아니면 마르다의 어떤 그런 어떤 어떤 분심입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예배의 자리에 physically 와서 앉아 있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는 거예요. 마르다의 실책은 분주함 때문에 초점이 흐려졌다는 데 있습니다. 음식의 목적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죠. 그런데 일이 너무 많아서 또 얄미운 동생 때문에 정작 대접하려 했던 예수님과 대결하는 국면으로 들어가요. 왜 마리아를 이야기해서 나를 도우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평소에 만났던, 기대하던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모습이 아닌데 실망입니다. 뭐 이런 이야기이죠. 근데 예수님은 물리적인 어떤 그런 그 presence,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한 가지 더 저희가 좀 생각해 볼 게 무엇이냐면, 일을 많이 하게 되면 당연스러운 귀, 자연스러운 귀결이지만 현상이 중요해져요. 또 결과가 중요해져요. 저희 그 누가복음 십 장 처음부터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처음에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두 명씩 짝지어서 서른다섯 팀의 어, 선교팀 내지는 전도팀이 이제 각자 자기의 길을 가서 예수님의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게 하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사역을 마치고 예수님께서 돌아와서 한 말이 뭔지 아세요? 아, 흥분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주님, 주님의 이름이면 귀신도 항복하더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우와, 진짜 너네가 그런 일이 있어? 대박! 막 그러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예수님 그렇게 반응하지 않으세요. 그지? 그런데 사실은 귀신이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할 일이 아니야. 오히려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야 해. 이건 완전히 김새는 얘기예요. 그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인데 왜 예수님은 이렇게 그냥 그 분위기에 초치는 말씀을 하셨을까 싶은 거예요. 동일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현상에 집중하면요, 그 이면의 본질을 놓치기 쉬워요. 칠십 명의 제자들이 귀신을 제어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했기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저, 저 좀 이단 냄새가 나? 뭐 이런 생각 하시는데 사도행전 십구 장에 가보시면 제사장의, 제사장 스게와라는 사람의 일곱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거기에서 이 일곱 아들이 무엇을 보냐면 바울이 사역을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라. 그러니까 귀신이 나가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은 어, 떠날지어다. 그러니까 병이 낫고, 뭐 때로는 죽은 사람이 살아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우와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가서 자기도 이제 흉내를 내는 거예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째라 뭐 이러니까 이 귀신이 이 일곱 아들한테 뭐라고 그런지 기억하세요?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이래요. 그래서 이 아들들에게 귀신이 올라타갖고 얘네들이 놀래서 겉옷을 벗고 벗은 몸으로 도망쳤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가 부적이 아니에요. 그건 주술적으로 이해하실 부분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하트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지 않는데 우리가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힘이 있겠냐는 말이에요.
저희가 자칫 그 결과나 현상에 집중하게 되면서 와, 이렇게 되면 내가 좀 뜰까? 뭐 그렇죠. 사실 이 타운에서 저한테 와서 기도만 받으면 어떤 병이라도 다 낫는다 그러면 많이 오시지 않겠어요? 예. 안 오시면 건강하신 거예요. <laughs> 예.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겠어요? 근데 그게 목적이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본질은요, 주의 이름이나 귀신이 떠나는 현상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귀신이 우리의 통제 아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까. 근데 이걸 놓치고 와, 귀신도 떠납디다. 뭐 병도 낫, 낫, 낫던데요. 여기에 흥분하면 곤란해진다는 거죠. 이 본질을 망각하면 우리는 내 삶에 주어지는 업적이나 결과 또 현상을 예수님보다 더 주목하게 마련입니다. 마르다를 통해서 보는 사판적 신앙인의 아쉬운 모습이 그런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그 봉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봉사하다 보면 힘들잖아요. 그럼 옆에 눈에 보이는데 저 사람은 어, 더 이렇게 뭐 고상한 일을 하는 것 같아. 아니 뭐 이게 뭐 사람이 뭐 다른가? 그럼 잠깐 와서 도와주면 되지. 이런 분심이 생길 때부터 문제가 생기더란 말이에요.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특히 조심해야 할 것 하나를 말씀하는데 그게 뭐냐면 나 혼자라는 생각이에요. 마르다처럼 일을 많이 하는 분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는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 저런 결과도 냅니다. 또 나는 이런저런 영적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뭐 이랬고 나는 저랬고 나는 나는. 왜냐하면 일을 많이 하니까 자연스럽게 저는 이러, 이렇게 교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라는 걸 표현하게 되죠. 그래서 자꾸 얘기하다 보면 뭐가 남냐면 내가 남아요. 내가 남아요. 많은 일을 하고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보고 방언을 하고 능력을 행하고 이런 대단한 경험을 하는 게 교회 안에서 필요하죠. 봉사가 필요하죠. 기적이 필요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러시냐면 그 많은 경험 때문에 사람이 드러난 것보다 한 가지만 하면서도 본질을 지켜낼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일은 누가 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가 그 일을 유발시키는 게 아니에요. 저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있으면 주님께서 해야 할 일을 보여주시는 만큼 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본문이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많은 일을 하고도 자신을 위해 승전비를 세우는 일을 할 뿐입니다. 예수님을 놓치면 엄청난 경험을 하고도 사람의 능력만, 교회의 어떤 힘만 자랑할 뿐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마리아는 평안했던 듯해요. 뭐 철이 없었다고도 얘기를 해야 될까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위한 일을 하고 있지만 예수님을 놓친 마르다는 염려하고 근심합니다. 이 근심이라는 말은 불안하고 뭔가 이렇게, 이렇게 안정되지 못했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아, 저 자식이 나를 안 도와줘. 뭐 이런 <laughs> 마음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마르다가 미성숙, 성, 그 영적으로 미성숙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좀 곤란해요. 엘리야를 아시죠? 엘리야가 언제 탈진한지 아세요? 예, 그 바울, 그, 그 아세라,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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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하고 대결해서 이 사람들 다 물리치고, 그러고 나서 갑자기 광야로 가서 하나님 저를 죽여주십시오. 이만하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어, 이게 좀 상황이 이해가 안 돼요. 왜냐하면 그, 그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과 팔백오십 대 일로 대결해서 이겼으면, 어, 이게 그렇게 이렇게 확 나 죽고 싶습니다라고 얘기할 상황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막 승전가를 울리면서 막 이렇게 사람들의 환호 속에서 와, 역시 너는 신앙인이다, 전사다, 뭐 영적인 전사다, 뭐 이런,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엘리야는 그렇게 갑자기 영적인 어떤 깊은 depression에 빠졌을까요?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을 보시면 좀 우리 이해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고 우상에게 절하지 않은 사람은 이제 나만 남았습니다. 이제 저를 데려가십시오. 이만하면 저는 충분히 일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아니거든, 이렇게 얘기했어요. 절하지도 않고 예배하지도 않고 온전히 나를 바라보고 있는 몇 명이요? 칠천 명이 아직도 곳곳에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엘리야처럼 영적으로 위대한 선지자가 빠질 수 있는 함정이 이거예요. 나만, 나 혼자. 나 같은 신앙인이 없어. 이런 업적을 남긴 사람이 세상에 나 말고 또 누가 있을까? 아니, 칠천 명이 있어.
이 나 혼자라는 생각은 성숙한 사람들이 흔히 빠지는 착각입니다. 엄청, 엄청난 영의 사람이었던 엘리야도 그랬고 오늘 마르다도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대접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다가 그런 어떤 그 오류에 빠지게 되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에 계신 저를 포함해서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죠. 저희도 언제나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성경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주의해 줄 것을 어쩌면 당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마틴 루터가 그랬다죠. 나는 바쁘기 때문에 하루에 두 시간 기도한다. 두 시간 이상 기도하시는 분들은 자랑스러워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바쁠수록 자기는 더 기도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왜 그럴까요? 기도하면 본질과 비본질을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래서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비본질적인 일들을 좀 내려놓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하나님의 시각에서 필요한 일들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어쩌면 본질을 바로 볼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만의 유니크한 삶을 누릴 수 있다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쟤는 왜 일 안 합니까? 이게 아니고요. 그냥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만 살 수 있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계획하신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게 아닌가 싶은 거예요. 나는 예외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주님의 말씀에 좀 귀 기울여 보면 어떨까요? <clears throat> 사실 학생들이 방학을 하면 이런저런 계획이 많습니다. 그런데 방학했다고 학기 중보다 더 성경을 읽거나 더 많이 기도하거나 더 많이 이런 어떤 그런 그런 성경 공부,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하거나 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괜찮습니까? 뭐 목사가 이렇게 물어보는데 예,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하시긴 좀 그렇겠지만 좀 달라져 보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세상에, 세상 한복판에서 살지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각자의 일상을 감당하지만 그 안에서 포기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집중, 초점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고 살아보면 어떨까요? 뭐 어떻게 되겠지 생각하면서 어, 세상의 분주함에 우리를 방치하지 말자고요. 마리아는 자신의 선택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했어요. 마르다를 도와주지 않은 게 아니고요. 그 시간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어야 할 시간이었던 거예요. 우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포기하지 않는, 또 우리가 이렇게 뭐 바빠서 또는 어떤 뭐 관심이 없어서 이렇게 밀어내는, 그렇게 멀리하지 않는 예수님 앞에서의 선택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단 일 분이 되더라도. 제가 청년들에게는 십 초만이라도 하루에 매일 내가 헌신하는 그 시간을 포기하지 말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십 초는 좀 너무하지 않습니까? 십 초도 안 하니까. 예, 십 초는 너무하지 않습니까? 십 초 갖고 뭐가 되겠습니까? 예, 그게 불신앙이에요. 적어도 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내가 매일 아침 여덟 시에는 십 초 동안 하나님을 생각하겠다. 그리고 알람 맞춰놓고 여덟 시 되면 십 초 동안 계속 지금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십 초가 지나가겠죠. 계속 해보시란 말이에요. 그 우리의 일상 속에 십 초를 영원으로 만드실 수 있는 하나님이 임하실까요? 안 임하실까요? 저는 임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그 십 초가 일 분이 되고 그 일 분이 한 시간이 되고 그 한 시간이 우리의 평생을 이루어갈 수 있지 않겠냐 싶은 거죠. 정채봉이라는 시인이 쓴 너를 생각하며 라는 시가 있는데요. 그거를 너를 주로 바꿔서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래알 하나를 보고도 주를 생각했지. 풀잎 하나를 보고도 주를 생각했지. 주를 생각하게 하지 않은 것은 이 세상에 없어. 주를 생각하는 것이 나의 일생이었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사 절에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들리지 않아서 듣지 못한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아서 못 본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앞에 있었지만 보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이십삼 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지금 우리도 당시 예수님을 통해서 제자들이 보았던 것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끝장, 이제 이제 끝났다. 이판사판이다. 뭐 그런 이판사판의 시대에 앎과 또 삶이 균형을 이룬 이판과 사판의 신앙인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을 넉넉하게 누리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주님, 귀한 주님의 날 저희가 함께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 또 우리에게 들려주신 주님의 뜻, 음성 귀 기울이게 하시고 오롯이 집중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질 하나님의 나라, 복음의 세상을 기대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삶과 앎이 균형을 이루는 주님의 백성들 위에, 또 새생명 교회 위에, 온 세상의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